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자, 28,300원 정말 정말 중요한 라인이다 라고 이때도 말씀드리고 이때도 말씀드리고 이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라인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 우리 도지 캔들 좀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제가 우리 LS머트리얼즈 30% 정도 수익 구간 끌고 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요놈들 때문이에요. 메릴린치가 진짜 미친듯이 매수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소개시켜드렸냐면요, LS머트리얼즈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5,160명에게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들 전해드리고 있는데 LS머트리얼즈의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미친 풀매수 중에 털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이너스 7% 하락? 여러분들 이거 대응 필요 없어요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 1일 전에 2,000명에게요. 여러분들 언제예요? 이때였습니다. 정확하게 마이너스 7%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대응 필요 없어요. 그래서 뭐 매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지기 때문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도 정말 정말 중요한 것들 짚어드릴 겁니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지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제가 우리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23시간 전에 마이너스 6% 급등 보셨을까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28,300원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오는 것도 제가 맞춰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보세요. 1일 전에 99% 하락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이때 99% 하락했습니다. 왜? 맞아요. 망치형 캔들을 먹어주는 양봉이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제가 28,300원에서 다시 한번 지지하고 올라가려면 이게 나와줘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우리 LS머트리얼즈에 대한 투자, 저도 우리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와 책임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손절 10번의 수익 한번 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저의 기준점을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입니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드리면서 책임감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소통방입니다. 우리 LS머트리얼즈는 어떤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딱 한 가지, 재무적인 악재가 있다? 없다. 그리고 두 번째, 대기업이다? 대기업이다. 자, 세 번째, 테마의 수급이 받쳐주는 테마의 흐름을 탄다? 탔다. 그러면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바로 기술적인 분석이다.
기술적인 분석, 차트를 보고 대응하는 것, 이게 뭐예요? 빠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그러려면 소통방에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LS머트리얼즈 가지고 계신 분들 우리 매일같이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좀 도와드리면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어떤 종목을 왜 이렇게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설명과 동시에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혹시나 아직도 우리나라의 테마 수급 모르고 여러분들 100% 정도의 수익 구간 찍혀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차곡차곡 만들어 다닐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혜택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오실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거든요. 영상에서만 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천천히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소통방에 들어오는 목적은 저의 기준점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 오랫동안 실력 쌓으시면서 오랫동안 맞아요, 살아남는 우리 여러분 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 부분 꼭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정말 미친 듯이 우리 AI 알고리즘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쓸어갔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28,300원을 강조하는 것도 자, 1차 박스권 그리고 2차 박스권이기 때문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지만 28,300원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주봉이기 때문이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4주 이동평균선이 우상향하고 있을 땐 여러분들 지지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슈팅 분명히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선이 28,000원인데 28,000원에 여러분들 뭐다? 20주 이동평균선과 4주 이동평균선이 다 만난 자리이기 때문에 특히나 크게 지지할 확률이 높고 여기에서 전고점과 전저점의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지켜봐야 되는 기술적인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다시 우리 주봉을 보실 텐데, 자, 우리 오른쪽 클릭해 보시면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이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을 추가하게 되면요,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렇게 4주 이동평균선이 어디까지 올라오는지를 바라볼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서 종가가 마무리가 된다면 29,450원에서 아주 소폭의 하락 이후에 추가적인 슈팅은 분명히 나올 수 있겠다지만 어떤 거다 여러분들? 20주 이동평균선이 너무나도 큰 이격을 벌어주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순히 생각해서 20주 이동평균선 이거 내려온다고 여러분들 뭐 주가가 내려온다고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거래대기 상위 종목인 이 YC라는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20주 이동평균선이 내려가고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가고 4주 이동평균선이 올라가고 있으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지지하고 큰 상승이 한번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20주 이동평균선이 우상향하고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지지라인 나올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대한해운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대한해운도 자 보시게 되면 쭉 20주 이동평균선 내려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20주 이동평균선 들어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안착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고, 20주 이동평균선이 이제 우상향하기 시작한다면 이제 여러분들 대세 상승 국면이기 때문에 내려올 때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진엔텍이라는 종목 안 나왔기 때문에 다시 체크하고요. DI라는 종목도 보세요. 여기서 20주 이동평균선 내려가고 있는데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한번 상승을 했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는 아직 여러분들 우상향을 하지 못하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나와줘야지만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여기에서 주저앉으면서 다시 한번 또 재차 상승하는, 즉 엘리엇 1차, 그다음에 3차, 5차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 정말 인지를 하셔야 돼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에서 우리 다음 주가 29,450원에 시작된다라고 하면요. 자, 보세요. 20주 이동평균 아직도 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35,000원까지 올라가주는 캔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 만들어서 29,450원, 그리고 고가를 35,000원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저가 똑같이 이렇게 잡고 종가도 35,000원 잡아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20주 이동평균선이 드디어 살짝 우상향하기 시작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35,000원까지 다음 주에 바로 한번 올라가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5,000원 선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박스권을 뚫고 올라간다는 게 사실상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맞아요. 그래서 우리 다시 28,000원과 27,000원 사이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올라가지 못하면 내려앉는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단순한 얘기겠지만 제가 망치형 캔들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을 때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950억을 매수해 줬던 사람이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 수급이었는데도 다음날 어때요? 이 양봉을 먹어주는 큰 양봉이 나오지 못한다면 큰 하락 나온다라고 여러분들께 몇 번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1800분에게 계좌를 지켜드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에 통틀어서 주가가 28,300원에서 지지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흐름이고, 여기서 추가적인 슈팅이 나오려면 31,750원이 아니라 한 번 상승 후 이후에 두 번째 상승하면서 약 10%짜리 두 번 정도 나와줘야 여러분들 뭐다? 25,000원까지 올라가는 20% 정도 상승 구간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바꿔서 생각해보면 여기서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다는 점과 두 번째 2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라인에서 베팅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구나. 그러면 27,000원 선 아래로 떨어질 때는 손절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시나리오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절대 이해하지 못하시면 안 되거든요. 특히나 어제 오늘 만들어준 이 밑꼬리의 주인공이 외국인과 기관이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 윗꼬리를 먹어주는, 즉 3만원선 넘어주는 양봉이 출현되지 못한다면 내려앉을 것이고요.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이렇게 살짝 밑꼬리 달리면서 다시 한번 31,000원이나 37,750원까지 올라가주는 이런 양봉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재차 상승하면서 35,000원까지 올라가주는, 그러면 박스권을 정확하게 이탈시켜주는 상승 N자 파동이 나오면서 어때요? 엘리엇 1차, 3차, 5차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올라간 폭이 30%이기 때문에 어땠다? 2차 파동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 상승 3파는 최소 30% 이상 올라가게 되면 어떠다? 38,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선이 또 엄청나게 중요한 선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과학적이지만 정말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뭐다? 엘리엇 3차 상승 파동은 1차 파동보다 길기 때문에 38,000원과 40,000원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면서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대신에 여러분들 손절 라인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계좌 지키기 위해서는 이 시나리오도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LS머트리얼즈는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이라고 끝이 아니라 테마의 수급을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테마의 수급을 받고 있는 이 기업이 가장 중요한 건 테마의 수급에 가장 중요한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티키타카로 들어오고 있냐는 겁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종목, 2천억씩 들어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관심을 갖고 있는 테마의 수급을 받고 있는 대장주다. 어떤 ESS와 신재생에너지 정도의 대장주다. 그렇기 때문에 LS머트리얼즈는 기술적인 분석이 중요한데 기술적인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빠른 대응이다. 실시간 대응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일같이 바뀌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생각, 개인분들의 생각이 매일매일 바뀌잖아요. 살아서 움직이는 주식시장에서 빠르게 대응하려면 여러분들 혼자서 기준점을 잘 마련하셔야 되는데 이 기준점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저의 소통방을 운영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가고 어떤 종목들이 어떤 기사로 올라갈 수 있고 LS머트리얼즈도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가장 빠른 급등 뉴스와 가장 빠른 급등 기사, 그리고 이렇게 LS머트리얼즈는 실시간 대응과 어떤 종목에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거기다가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낱낱이 공개시켜드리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나도 한번 수익 극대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다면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만 들어올 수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오실까요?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차곡차곡 쌓아 나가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맞아요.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 여러분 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서 들어오셨을 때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때문에 6월달 히든 종목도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월달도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고 5월달 2차 히든 종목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라리스 오피스 다음 종목으로 50% 터무니없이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최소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탄탄한 기업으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6, 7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제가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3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엔젤로보틱스 52% 정도 수익권 잡아갔고요. 자, 4월달 히든 종목은 LS에코에너지 여러분들 100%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53% 구간 같이 만들어냈는데요. 저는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의 매수 내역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 매수 내역 가까이 보게 되면 이렇게 45,950원에서 3차 매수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 구간 극대화를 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입니다. 102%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이렇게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극대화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저와 지금도 잡아가면서 103%라는 수익 구간 지금도 끌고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1차 매수 이후에 2차 매수 구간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1차 매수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53% 수익 구간 잡아갔다 라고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위원회에서 인증을 줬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눌린 구간에 정확하게 잡아 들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기법인데요. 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어렵다라고 하기보다는 테마의 수급을 정확하게 이용하면서 여러분들 매수 맥점을 이렇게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미리 알고 대응해 놓는 것, 시드를 확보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종목이 이제 우리 6월달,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을 지켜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이기 때문에 지금 재무적으로도 탄탄한 기업이다. 재무적으로 탄탄하다는 건 기관애들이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거기다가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 매집봉 등장하면서 외국인들이 연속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종목 신재생 에너지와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재건에 대한 교집합, 우크라이나 재건, 중동에 대한 재건과 동시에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를 같이 교집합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률이 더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최근 이슈 받고 있는 테마와 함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삼각수렴의 꼭지점 슈팅 이후에 정확하게 개미털기 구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슈팅 후에 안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11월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제주반도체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죠. 제주반도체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삼각수렴을 정확하게 돌파 후에 안착하는 자리에 여러분들 추가적인 슈팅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구간 만들어졌거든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업, 여러분들 폭등전의 마지막으로 폭등전 매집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수급도 꼭 보셔야겠죠. 외국인들이 최근에 연속 매수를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같이 쌍끌이 매수가 등장하고 있다. 개인들 털릴 만큼 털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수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15%, 30% 수익 구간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종목 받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 한 번씩 체크해드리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도 초대해드리면서 히든 종목 안내해드릴 겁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으시면요. 수익률 당연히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 뭐 이렇다는 사람도 많고요. 당연히 뭐 내놓으라는 사람들, 유튜버들 정말 정말 많다는 거 아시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 사람들이 유튜버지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자격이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요즘 같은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이 종목으로 일확천금을 노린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